최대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모레 십오 일은 일제강점기로부터 해방, 광복 팔십 년이자 빛의 혁명으로 세워진 국민주권정부 처음으로 맞이하는 해방, 감격스러운 날입니다. 내일 십사 일은 그 일제, 일제 치하에서 힘없는 민족의 딸로 태어난 대한의 소녀들이 세계 이 차 대전 전범국 일본군의 성노예가 되어 중국, 러시아, 미얀마 등으로 위안부란 이름으로 끌려다닌 할머니들의 한많은 생과 그 진실을 찾아내기 위해 노력을 기억하자는 세계 일본군 위안부 기림일입니다. 위안부 기림일은 천구백구십일 년 팔월 십사일 일본 대사관 앞에서 김학순 할머니는 나는 일본군 성노예 위안부였다는 용기 있는 증언을 기억하고자 이천십이 년 제십일 차 아시아 연대회의는 김학순 할머니의 첫 번째 공개 증언을 기려 팔월 십사일을 기념일로 제정하였고, 대한민국 정부는 이 뜻을 존중하여 이천십팔 년 공식적으로 국가기념일로 제정했습니다. 광양에서도 시민의 뜻을 모아 이천십팔 년 평화소녀상을 이곳에 건립하고 할머니들과 연대하여 일본 정부의 공식 사죄와 법적 배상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기림일을 준비하는 광양 시민 여러분 고맙고 감사합니다. 특히 주최를 하는 광양 평화나비 문명금상 김지연 대표님, 주관을 하는 광양 와이엠씨에이, 광양 와이더블유씨에이, 그리고 기림문화제의 공연으로 또 함께해 주는 우리 청소년과 시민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습니다. 이 뜻을 잊지 않고 내년에는 오늘 저희 존경하는 정인화 시장님도 함께해 주셨는데요. 우리 광양시와 광양시의회가 함께해서 이 기림식을, 기림식을 더 뜻깊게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